엘니뇨와 라니냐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 가와 나는 평상시와 엘니뇨 시기의 열대태평양 대기순환을 순서 없이 나타낸 것이다. 가와 나를 비교한 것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가와 나 중에서 평상시와 엘니뇨를 찾아주셔야 되는데 나 같은 경우가 바로 평상시고 가 같은 경우가 엘니뇨임을 알 수 있습니다. 평상시 같은 경우는 무역풍의 영향으로 따뜻한 해수가 서쪽으로 가게 됩니다. 그러면 이것들의 영향으로 우리 상승기류가 발생하고 구름과 비 생각을 해줄 수가 있고, 동태평양 같은 경우는 이러한 해수가 이동을 했기 때문에 아래에서 용승 현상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면은 수온이 낮아지게 되고 해수 위에 있던 공기들도 차가워질 거기 때문에 하강기류가 발달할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평상시 순환이 생깁니다. 우리가 이러한 순환을 워커 순환이라고 불리기도 했죠. 그래서 이게 평상시인데 엘니뇨 같은 경우는 무역풍이 약화가 되다 보니까 따뜻한 해수가 동쪽으로 조금 치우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구름이 발생하는 지역도 평상시보다 동쪽으로 치우쳐지게 되겠죠. 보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역풍의 세기는 가가 나보다 강하다. 틀린 보기이죠. 그 다음에 동태평양에서 수온약층이 시작되는 깊이는 가가 나보다 깊다. 수온약층이라고 하는 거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수온과 수심 그래프에서 표층에 해당하는 혼합층이 있고 그 다음에 계절, 위도에 따라 변하지 않는 심해층이 있습니다. 그 사이를 연결해 주는 것이 바로 수온약층인데요. 우리가 이러한 수온약층이 시작되는 깊이는 용승이랑 연결을 해주면 됩니다. 용승 현상이 이런 식으로 일어나게 되면은 차가운 해수가 위로 올라왔기 때문에 수온이 변하는 구간이 더 얇아질 거예요. 다시 말해서 용승이 활발해질수록 수온약층이 시작되는 깊이가 얕아진다라고 할 수 있겠죠. 이거와 비슷하게 쓸 수 있는 말이 혼합층의 두께가 얇아졌다. 똑같은 말이죠. 따라서 엘니뇨같이 용승이 약화되는 시기는 평상시보다 수온약층이 더 깊은 곳에서 발달할 거예요. 그래서 니은 보기는 맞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동태평양에서 강수량은 가가 나보다 많다. 맞는 말이죠. 따뜻한 해수가 서쪽으로 가지 못하고 동쪽으로 치우쳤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그림만 봐도 확인해 줄 수 있는 부분입니다. 따라서 이 문제의 답은 니은과 디귿이다. 다음 문제입니다. 가는 적도 부근에 위치한 다윈과 타이티 섬에서 측정한 기압 편차를 A와 B로 순서 없이 나타낸 것이고 나는 기역시계일 때 워커 순환을 나타낸 것이다. 일단 문제에서 다윈과 타이티라는 지역이 나왔는데 우리가 지도를 보시면은 다윈은 서태평양을 대표하는 지역, 타이티는 동태평양을 대표하는 지역이구나 생각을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문제에서 기압 편차라는 단어가 나와 있는데요. 우리가 편차라고 하는 거는 관측값에서 평년값, 과거의 값을 빼주는 것인데 평상시와 엘니뇨 시기 서태평양과 동태평양 기압 편차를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평상시에 따뜻한 해수가 서쪽으로 치우쳐 있기 때문에 서태평양 같은 경우는 따뜻할 거예요. 다시 말해서 상승 기류가 발달하는 저기압이 위치할 것이고 동태평양은 고기압이 위치할 것입니다. 엘니뇨가 발생하면은 반대 상황이 되죠.
따뜻한 해수가 동쪽으로 치우쳐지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써주시면 됩니다. 라니냐도 같이 생각해 주시면은 라니냐는 평상시와 똑같이 연결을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은 엘니뇨 시기에 서태평양의 기압 편차 같은 경우 평상시보다 고기압인 상태가 되기 때문에 편차는 0보다 크다라고 할 수 있고, 동태평양 같은 경우는 평상시보다 저기압이 됐기 때문에 편차는 0보다 작다라고 할 수 있겠죠. 반대로 평상시나 라니냐였다면은 부호가 반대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문제에서 그림 나를 보니까 서태평양에 있어야 하는 구름이 동쪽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이것은 엘니뇨 시기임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고요. 기역 시기일 때 워커 순환이 이런 식으로 나타난다라고 했으니까 이 시기에 플러스 값을 가지고 있는 A가 바로 서태평양에 해당하는 다윈이고 B 같은 경우가 타이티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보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A는 타이티가 아니라 다윈에서의 기압 편차이고요. 무역풍의 세기는 나시기가 평상시보다 약하겠죠. 엘니뇨이기 때문입니다. 워커 순환의 세기는 평상시보다 니은 시기에 강했을 것이다. 니은 같은 경우는 지금 기역과 반대이기 때문에 평상시 또는 라니냐라고 할 수 있습니다. 라니냐 시기는 무역풍의 세기가 평상시보다 센 시기인데요. 평상시의 워커 순환이 더 강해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디귿도 맞는 보기고요. 답은 니은과 디귿이다. 엘니뇨와 라니냐 문제도 풀어보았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상 끝.